어머, 지금 몇 시인데요? 어? 잠깐만. 어. 아, 잠깐만. 잠깐만. 지금 몇 시지? 얘네 어디 갔어? 어? 어? 응? 네, 여보세요?
네, 안녕하세요. 저 오늘 방문하기로 한 김현우 이태원인데요.
아, 네, 안녕하세요. 예.
우도항 도착해가지고.
네. 아, 우도항이요?
네네. 아, 우도항 그 뭐지? 청진항. 네.
아, 네. 어, 거기서 그러면은 혹시 어, 저희 우도 주막까지 오시는 길을 아시나요?
아, 주소를 문자로 주셨는데 그냥 그거 찍고 가면 될까요, 지금?
네, 어, 네, 오시면 돼요. 네, 조심히 오세요. 네. 어머, 나 큰일 났어. 어머, 지금 몇 시인데요? 어? 잠깐만. 어. 아, 잠깐만. 잠깐만. 지금 몇 시지? 얘네 어디 갔어? 얘네 어디 갔어? 잠깐만. 금방 오잖아. 어? 내 전화기 어디 갔지? 잠깐만. 아니, 어, 어, 전화기도 안 보여. 큰일 났어. 방석? 오빠 큰일 났어! 오빠 큰일 났어!
왜?
지금 오신대요.
누가 와?
누가?
지금 우리 신혼, 신혼 그 부부 한 팀 도착했어요.
어, 이렇게, 아, 좀 진정하고 왜 이렇게 말을 못해?
빨리! 어, 빨리 와봐, 오빠.
아니 누나 진정하세요. 그냥 그냥 차분하게 배, 배웅해 주시고
<laughs>
어, 진짜 웰컴 티 어떻게 해야 되지?
짐을 짐을 그냥.
웰컴 티?
어, 웰컴 티?
어!
아니야, 일단 알았어, 지금 가, 가고 있어. 근데 너 아까
아니, 오빠 지금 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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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항에서 온, 빨리, 빨리 와요.
<laughs> 알았어.
얘 완전 숨 넘어가는데?
일, 일단 일단 가야 되겠네요. 혼자서 지금 너무 긴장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.
어, 일단 가야겠다.
네. 근데 지금 한 시 오십삼 분.
지금 몇 시야? 어, 생각보다 너무 일찍 오는데?
너무 일찍 오셨네.
어.
어, 얼음, 물, 물. 어, 아니 이게 물도 안 나와. 아, 잠깐. 어, 어, 되게 빨리 도착하셨네. 일단 welcome tea, welcome tea를 하고 뭘 하라고? 실죠. 웰컴 티. 어, 방역 체크? 닦아? 감자전이 다 됐네. 어, 이거를 드릴까? 야, 야, 마침 감자전이 다 됐어. 우와. 아, 자, 일단 됐고. 오, 완벽해, 완벽해. 서창가?
Hi.
오빠!
Hi.
오빠! 어!
아유, 아유, 진정해요.
지금
저희 아, 그냥 차만
아, 진정하세요.
도착했다.
만들면 돼요. 차만 만들면 돼요. 왔으니까 이제.
어, 일단 차는 만들었어.
진정하세요.
아, 네네.
진정하시고 저 죄송한데 우리 아까 나갈 때 카드 안 주셨잖아요.
네. 아, 네.
<laughs> 예? 어떻게 된 겁니까?
아, 외상이에요?
어떻게 된 거예요?
아니, 뭘로 샀어요?
아, 정말 실망입니다.
어,
어,
저기인가?
여긴 것 같, 어, 오도주.
어, 저기 맞다.
어.
저기 오시네.
어? 잠깐만, 이거 파! 파! 야! 파! 파!
네네. 할게요, 할게요.
뭐야, 어떡해?
앞에 나와 있는 게 김희선 씨인가 설마?
어떡해?
어, 태호야.
네네네. 그냥 쓰세요.
이렇게 가면 되나?
어, 일로 가면 되는 것 같아.
이렇게? 간다고?
아,
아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어서 오십시오.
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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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도주막입니다.
어서 오세요.
아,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어서 오세요.
네, 반갑습니다.
아, 아니,
네.
환영합니다.
아이고.
들어, 네, 저희 체크인은 그러면은 우선
네.
지금
네, 체,
들어올까요?
한 건가요?
네, 체크인은 여기가 로비고요.
네. 아,
네, 여기서 앉아서 하시면 되고요.
네.
저희 먼저 그 출입, 출입 그거 작성해
네.
아, 네네네.
주시고요.
아, 이거
네, 그리고
네.
손대는 것도 있구나.
네, 손소독.
아, 저희가 첫 번째라 들어서, 네.
네.
네, 네, 네.
아,
아, 여기.
네, 여기 앉으시면 저, 저희가 갖다 드릴게요.
아, 네, 알겠습니다.
네.
아,
네. 네.
네.
저 거기
아, 여기 앞에. 네.
어, 천천히 하세요.
앉으시면 되고요.
네.
네, 네.
아, 덥다.
그 저희 출입자 명부 네,
네.
네.
적어주세요.
네.
네.
아, 그리고 그거 적어주시면서 요거 저희 네, 웰컴 티
네.
네.
아,
한 잔씩.
아, 너무 이쁘다.
감사합니다.
어, 사진 찍어도 돼요?
네. 어, 그럼요. 네, 네.
<laughs>
네.
<laughs> 네.
감사합니다.
많이 더우시죠?
십삼? 네, 아, 네.
어, 네. 아, 갑자기 해, 해가 엄청 나가지고 아침에 흐리다가.
네, 네. 맞아요.
네.
네.
오전에 좀 싸늘했는데, 아, 갑자기 이렇게 더워지네요.
띠리띠리띠리띠띠띠 띠띠 어?
오빠, 오빠.
어, 오셨어요?
오빠, 아, 지금 첫 번째 여기
이미 오셨어.
아,
안녕하세요.
네.
안녕하세요. 아, 안녕하세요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아, 아유, 일찍 오셨네요, 생각보다.
네.
네.
아유, 고생 많으셨어요. 우도까지 오시느라고요.
아, 네.
앉으세요, 앉으세요, 앉으세요.
네.
네.
저희 그 첫 손님이시거든요.
어, 네.
아,
아, 저희 우도주막이 첫 손님이신.
방해 좀 갖다.
어?
방해 좀 갖다.
방에 들어가 있으라고? 왜 들어가 있으라고 그런 거야?
가방, 가방.
나, 나 뭐 방에 들어가 있으라고 나 무슨 내가 창피해? 내가 창피하냐고.
웰컴 티 학원 드렸어?
아, 아.
넉넉하게. 내가 멜젓 줄게.
네.
응. 마늘 좀 썰어서 또 준비해 놓을 테니까 그것도 어, 갖다 드리면 되고.
아, 상추 다 씻어놨는데 그릇을 뭘로 나갈지 고민 중이에요.
오케이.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
연계 그릇 많이 가죠? 어떻게 글로 가지? <laughs> 나한테는 하나도 안 오는데? 이거 어떻게 좀 바꿔야겠는데?
하나, 둘, 셋.
자, 들어가고 조금만 더 앞으로 가.
오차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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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겁내하지 마시고. 자, 좀 낫죠? 뭐 저기 소스 같은 건 이제 소스가 나와야지.
네. 갔다 올게요. 바쁘다. 이제 그거 고기 관련 소스.
자, 접시.
형, 이것도 쓰시죠?
어, 갖고 온 김에 접시.
접시?
아, 한 번에 다 가져와.
<laughs> 형, 형, 고기 담을 접시도 필요해요. 형, 물을 내드려야 돼요. 와. <laughs>
쟤는 오늘 하루 종일 왔다 갔다 하겠는데.
예, 어우 멀다 그죠? 어, 우리가 생각을 잘못했어요. 어우,
여기 있습니다. 네.
동선이 왜 이렇게 머냐?
형!
요, 요거는 테이블에다가 제공해드리고, 그리고 잠깐만 여기다가 구운 거를 넣어서 이렇게 여기다가 이렇게 옮겨줘. 응, 오케이.
가시죠, 형.
아, 이게, 어,
그냥 우리가 바깥에서 해, 한다고 생각을 안 해서 어, 이렇게 돼버린 거야 지금.
그러니까, 어, 맞아, 맞아.
그래서 요번에 이제 경험상 해본 거니까 뭐 이제 쟁반을 사, 사면 되지 뭐.
이 밥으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정말 스페셜한 밥이에요. 불린 거는 탁재훈 씨가 불려가지고 정말 많은 힘이 됩니다.
소화가 정말 잘 되겠다.
예, 우리 애기 태, 저기 태비 형이, 응?
<laughs> 아, 마하예요. 마하.
마하?
네.
왜 마하예요?
빛의 속도로 생겨서 마하.
아, 대단하시네요. 능력자십니다.
임산부를 위해서?
예, 그, 그 술을 못 드시니까.
어, 오케이.
어, 잘해. 잘해.
어, 그럼, 어머.
잘하고 있어.
예? 훌륭한 것 같아.
그러니까 너무 예쁘다.
뭐가? 오, 좋아, 좋아, 좋아.
오. 이렇게 이러면서 트레이 하나 빨리 갖고 와야겠다. 어, 이거는 지금 문세윤 씨가 갓 짜낸 네, 임산부를 위해.
아! 감사합니다. 너무 감사합니다.
네.
<laughs>
혹시 뭐 오렌지 주스나 이런 거.
와.
어? 드릴까요?
감사합니다.
어? 네네.
엄청 배려 잘해주시는 것 같아. 계속 물어봐 주시고.
그러게.
음.
맞다?
아.
쓰러지겠다.
어?
쓰러지겠어.
응, 잘하고 있어요.
어, 그냥 왔다 갔다 하는 게 제일 나은 것 같아.
아, 일 좀 해볼까? 첫 번째가 이거고, 님 안내 책자. 이거고.
접는, 접는 거 되게 간단하니?
아, 그 백조? 진짜 쉬워요. 알려드릴까요? 돌려요, 이렇게 막.
말아?
여기 끝, 끝은 놔두고 접고 반대로 팽팽하게 해야 돼요.
간단하다.
반 접고 이렇게 꺾어요. 이렇게 하트.
아하. 어, 좋네. 이 스킬은 이제 저밖에 못하는 거네요. 다른 분은 안 배웠잖아.
그쵸? 이거 하나 놓고 이거 하나 놓고 이거 넣고 이렇게 하면 기본적으로 끝.
아, 이거 우리, 우리 팀 에이스가 빠지면 큰일 나는데 이거.
갈게요.
어이.
다녀올게요.
야, 근데 꽤 오래 나가서 안 들어온다, 그지?
네.
부채는 어디였더라?
어우, Good.
Yes, good. 백조 앞에. 이렇게?
네.
아, 기분 좋네. 해주면서도 기분 좋다.
그렇죠. 화장실 불 켜고.
나래도, 나래도 얼마나 기분 좋을까.